안녕하세요. 나합격 종자기능사의 꽃새입니다. 파트 이 작물 육종 Chapter 칠의 품종의 유지 및 증식에 대한 내용을 알아볼게요. 이 파트는 조금 짧고 전체적인 과정이 핵심적인 부분만 나와 있어요. 우리가 기능사 수준에서는 굉장히 간단한 요소 부분이 품종의 유지 및 증식에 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특성 검정. 자, 특성 검정. 육종 목표에 맞는 작물의 특성을 판별하기 위한 검정이 특성 검정입니다. 육종의 결과로 나타나는 형질의 변이를 검사하고 선발하는 기술인 거죠. 특성의 종류에는요, 형태적 특성, 품질의 특성, 생태적 특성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합니다. 자, 먼저 유전자원을 평가를 한번 해볼까요? 총 세 가지로 평가하거든요. 일 차 특성, 일 차 특성, 삼 차 특성이 있습니다. 일 차는요, 유전력이 높은 형질이고 파악하기 쉬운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일 차 특성을 조사를 합니다. 형태적으로 이제 모양이나 생김새, 아니면 색깔, 색택, 개화기, 출수기 같은 시간들을 파악하고요. 성숙하는 기간, 모양, 특히 현미의 알갱이 모양 등 양적 형질, 그리고 우리가 파악하기 쉬운 질적 형질을 우리가 일 차 특성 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차 특성 때는요, 병해충 저항성과 불량 환경에 적응하는지, 두 번째 특성 조사 때는 병해충 저항성과 수량 환경 적응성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삼 차 특성상에는 수량성, 작물의 수확량을 파악하거나 아니면 이용상의 특성, 세부적인 특성 같은 거를 파악하시는 게 삼 차 특성 조사예요. 이 유전자원 평가는 일 차, 이 차, 삼 차 구분해서 문제가 나오니까요. 그 부분을 확인해 주세요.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벼의 유전자원 평가에서 일 차적 특성 중 필수 조사 특성이 아닌 것은? 자, 수량이죠. 출수기, 이삭수, 현미의 모양 같은 경우에는 일 차적인 특성 조사고 유전력이 높고 파악하기 쉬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 차 특성에 해당되는데 수량은 삼 차 특성 조사가 됩니다. 형태적 특성 한번 볼 거예요, 볼게요. 종자의 모양이라던가 화분에 대한 특성, 초형, 색깔 등을 형태적 특성으로 구분합니다. 품질은요, 조직의 구조, 색택, 경도, 화학적 특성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에 함유, 함유된 성분들, 생태적 특성은요, 발아력, 휴면성, 출수, 개화성, 성숙의 조만성 등을 우리가 생태적 특성으로 구분합니다. 신품종의 검정 형질 중 생육성 형질은 휴면 발아성이에요.
자, 조기 검정이 있습니다. 우리가 종자, 화분, 초형, 색깔을 목표하는 우량 형질은 생육 초기에 판별 선발하기 위한 검정 방법이 조기 검정 방법입니다. 이 조기 검정을 통하면 육종의 효율성을 가질 수 있고요. 검정 방법으로는 유식물 검정법, 화분잎 종자 검정법, 초형 및 체형에 의한 검정법, 세대를 촉진하고 단축하는 검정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자를 어, 교배하고 그리고 새롭게 육종을 만드는 과정도 중요하겠지만 검정하고 확인하고 그리고 전체적인 과정을 효율성을 만든 작업들이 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종자를 하나 개발하는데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최대한 단축시키는 과정들이 중요해요. 생산력 검정입니다. 생산력 검정은요, 품종의 특성, 이 우수성을 유지하고 개량하기 위한 생산력 등을 확인 위한, 확인 위한 검정하는 거예요. 기존에 있던 품종을 대조구로 해요. 대조구가 있어야 돼요. 직접 포장해 가서 재배하고요. 실제 가까운 포장 조건에서 기상 조건을 적합하게 조건을 주어서 확인합니다. 이 과정은 시험 문제 자주 나옵니다. 과정. 생산력을 예비 시험하고요. 그 다음에 본 시험하고 그 후에 지역, 지역의 적응성을 연결해서 시험하고요. 그 후에 농가 실증 시험, 그 다음에 신품종으로 등록이 되는 거죠. 네, 지금까지 챕터 원의 육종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 어, 정말 많은 것들 우리가 함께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챕터 투, 유전에 대한 내용, 굉장히 어려운 파트이기도 했었죠. 이 내용도 육십 문제 중에 한두 문제 나오거든요. 그리고 질적 형질, 양적 형질, 멘델의 유전 법칙, 또한 정력교배, 검정교배, 유전자 상호작용, 대립 유전자의 상호작용, 비대립 유전자의 상호작용, 다면 발현, 유전자 환경과의 상호작용, 연관 유전, 연관이 뭐였죠? 작물은 각각 고유한 염색체를 가진다. 염색체의 수많은 유전자들이 연관 상태로 배열되어 있다. 연관 유전에 관한 내용, 교차율, 품종, 용어정리, 재래종, 종, 속, 형질, 특성, 계통, 품종, 선발, 도태, 유전적 부동, 품종의 분류, 성숙기에 따른, 키에 따른, 저항성에 따른, 품종 개량, 품종 퇴화, 품종의 조건, 우량종자의 조건, 신품종의 다섯 가지 조건, 생식세포의 형성, 체세포 분열, 생식세포 분열, 체세포 분열, M, G 원, S, G 투, 감수 분열, 화기의 구조, 꽃차례, 무환화서, 유환화서, 자가수정, 타가수정, 옹성불임성, 자가불화합성, 옹성불임성의 원인, 옹성불임성 종류, 자가불화합성의 원인, 자가불화합성의 유리한 점, 자가불화합성 타파 과정, 품종의 선발, 품종 선발의 지표, 육종 방법, 도입육종법, 분리육종법, 교잡육종법, 여교잡육종법, 잡종강세 육종법, 조합능력 검정, 배수체 육종법, 반수체 육종법, 돌연변이 육종법. 품종의 유지 및 증식에서는 특성 검정과 유전자원 평가, 조기 검정, 생산력 검정. 짧게 지금 작물 육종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공부는요, 한 가지만 깊이 파시면 안 돼요. 우리가 기능사는 삼십육 개를 이상을 맞추셔야 합격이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가지만 집중하다 보면 다른 내용을 또 까먹으실 수 있어요. 전체적인 거를 자꾸 자꾸 돌려보셔야 돼요. 이 작물 육종 파트가 굉장히 어렵고 와닿지 않아요. 한 번도 눈으로 본 적도 없고 실제 경험해 보신 적도 없으시기 때문에 그게 더 멀게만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파트는 자꾸 자꾸 돌려보시고 이 문제 푸시다가 다시 이론 파트로 넘어오시고 반복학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